네, 뉴스원 한재준 기자입니다. 어, 다른 건 아니고 이제 그 대통령께서 오늘 뭐 시정연설도 그러시고 에이아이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하셨는데 지난주에 이제 엔비디아가 이십육만 장의 지피유 공급한다고 했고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최신형 칩은 외국에 넘기지 않겠다고 발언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정부 발표로는 우리나라가 받은, 어, 받기로 한 게 최신형 지피유, 뭐 블랙웰이나 뭐 차기작인 루빈 같은 거를 받기로 한 걸로 추정이 되는데 저희가 이게 이십육만 장을 받기로 한 게 구속력이 있는지 뭐 차질은 없는 것인지 그에 대해서 또 논의가 됐는지 궁금합니다.
네, 기존에 뭐 발표해 드렸던 바와 같이 이십육만 장을 확보한 것은 뭐 명백한 사실이고요. 어, 이와 관련해서 에이아이 삼 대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첫 출발점이 됐다. 그래서 에이아이의 변방에서 이제 주요 국가로 발돋움했다라는 게 대통령실의 평가입니다. 그 평가에는, 어, 변함이 없다라는 말씀으로 대신하겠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예, 앞쪽으로 마이크 전달해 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매일경제 성순입니다. 그 대통령님께서 모두 발언 이후에 이제 총리님 발언하는 도중에 그 공, <clears throat> 공기업 민영화 말씀을 좀 주시면서 어제 이제 문체부 발로 나왔었던 그 지시 취지를 좀 설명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좀 비공개 회의에서 좀 더 그 내용이 좀 다뤄진 게 있는지 아니면 뭐 그게 없더라도 좀 대변인님께서 대통령님께서 이 공기업 민영화에 대해서 좀 지적하신 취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네, 뭐 관련된 내용들은 이제 어제 저희가 그 말씀을 드렸듯이 이 공기업 민영화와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공지는 드렸고요. 추가적으로는 기획재정부에서 관련된 내용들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예, 대통령실에서 답변 드리는 것보다는 기획재정부를 통해서 어, 정확히 어떤 부분에 대한 그 헐값 매각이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그에 대한 대책은 무엇인지, 또한 공기업 민영화에 대한 기재부의 방침은 무엇인지 확인을 해주시는 것으로 대신하면 좋겠습니다. 이 대통령실과 어, 정부에서 처리해야 될 것들이 조금 업무들이 달라서 지금 주신 질문은 기획재정부에서 답변 드리는 게 조금 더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또 질문 있으실까요? 예.
네, 씨비에스 비즈 우영준입니다. 그 아까 대통령께서 공공투자기관 관련 제도 지시하셨다고 하시는데 뭐 구체적으로 언급하신 내용들이 뭐가 있는지 궁금하고요. 관련해서 관련 부처가 또 보고가 이루어진 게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어, 지금 오늘 브리핑을 해드렸던 그 대목 정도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부처 업무 보고가 워낙 양이 많아서 한 건 한 건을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는 적었고, 관련되어 있는 지시사항이나 방침들을, 어, 각 부처에 전달하고 또 부처 공통된 지시사항들을 전달하는 정도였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브리핑에서 말씀드렸던 그 대목 정도이고, 거기에 대해서 구체화되는 거는 차후에 부처에서 다시 한번 확인드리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저 한국일보 이성택입니다. 그 박지원 의원이 그 김영남 전 북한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 그 사망과 관련해 가지고 그 자신이 대북 특사로 어, 가고 싶다라고 자청을 했는데 뭐 박지원 의원이든 아니면 다른 누구라도 북한에 이번에 그 사망건 관련해서 누군가 보낼 계획 있으신지 하나 궁금하고요. 또 하나 그 시진핑 국가주석 그 엊그저께 한중 정상회담 했을 때 이재명 대통령을 방중으로 초청한 시점이 뭐 사월이다 이런 보도가 있는데 그것도 확인 가능하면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뭐 회담 중에 있었던 발언들을 바로 다 말씀드리는 거는 이 외교상 그 좀 어렵다는 말씀, 양해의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 북한 쪽의 특사는 오늘 국무회의에서도 그렇고 다른 데에서도 아직은 나온 바는 없습니다. 예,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국방부 장관이 아마 그 메시지를 내놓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뭐 정부 측의 입장이나 메시지는 국방부 장관의 어, 메시지로 가름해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중국 방문 말씀해 주셨는데 아직 중국 방문도 뭐 일자라든지 이런 것들, 시기라든지 잡힌 것은 아직은 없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대변인님. 세계일보의 박지원 기자입니다. 대통령님께서 오늘 시정연설에서도 그렇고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도 그렇고 민생과 경제를 많이 강조를 해주셨는데요. 혹시 오늘 국회의장님이나 뭐 야당 대표님과 면담을 하실 때도 민생이나 경제 관련해서 혹시 말씀 나누신 게 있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또 면담을 하실 때 혹시 그 재판중지법이라고 불리는 국정안정법 관련한 논의도 혹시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어, 재판 중지법에 대해서는 특별한 뭐 논의라든지 아니면 대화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재판 중지법에 대한 입장은 어제 비서실장님께서 명확하게 어, 밝혀주셨기 때문에 그 비서실장님의 발표로 어, 대신하겠습니다. 비공개 자리에서 민생과 경제 관련한 뭐 내용들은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 특히 이제 소외된 계층들에 대한 관심을 더 기울여 달라라는 야당의 주문도 있었고요. 어, 관련해서 민생 경제 쪽을 앞으로 더 챙겨야 된다. 결국 정부가 해야 할 일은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다 라는 데 공감대를 가지게 됐었고요. 앞으로 민생 경제 부분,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챙기기 위해서 정부가 더 주력해 나가겠다라는 말씀으로 가름하겠습니다. 네.
예, 저 내일신문 김영선입니다. 아까 그 질문하고 좀 이어지는 건데 그 정부 투자 기관 관련한 검토 관련해서 혹시 에이아이에 대한 그러면 뭐 투자를 좀 더 확대하는 방향이나 이런 방향으로 검토하라고 하신 건지가 궁금하고요. 또 그 조인트 팩트시트 지금 막바지 조율 중으로 알려졌는데 혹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공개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말씀하셨던 부분들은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를 조금 더 확대한다라는 측면보다는 에이아이에 대한 대규모 투자가 불가피한데 그게 민간 영역에서 모든 것을 감당하기 어려우니 공공투자 섹터가 확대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그에 따른 준비를 지금 정부에서 해야 되는 것 아니겠느냐라는 취지였습니다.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까지는 논의되지 않았고 그런 취지의 준비가 필요하다. 그리고 부처에서 검토를 해달라라는 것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어, 현재 그 joint fact sheet와 관련해서는 아직까지 발표 시점을 뭐 전달받은 적은 없습니다. 좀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시기가 정해지면 다시 한번 언론인 여러분들께 공지를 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마이크 뒤쪽에, 제 뒤쪽에 손 드셨는데요? 네.
예, 대변인님 안녕하세요. 티비조선 최재현입니다. 오늘 그 대통령 시정연설 하셨는데 그 야당 의원들이 대부분 본회의장에 보이콧했잖아요. 그 불참한 부분에 대해서 뭐 허전하다 이런 말씀 주시긴 했는데 그 외에 추가적으로 야당과의 소통 시도를 한 것이 있는지 대통령의 추가적인 코멘트는 혹시 좀 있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오늘 산업부 장관 국무회의에서 그러면 팩트시트 관련해서 엠오유나 팩트시트 언제쯤 가능하다 이런 식의 장관 보고가 있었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먼저 두 번째 질문부터 답변을 드리면 구체적인 시점에 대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회의에서도 관련된 사안들이 다뤄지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거기에 대해서 다뤄지지 않았다는 말씀은 대통령이 추가적인 뭐 발언이나 이런 것들은 없었다라는 말씀이었고요. 어, 국민의힘이 오늘 시정연설에 불참해서 대통령께서 안타까움을 표시하셨고요. 이번 시정연설 끝나고 난 뒤에 의장과 추가적인 면담이 진행됐었고 의장과 면담 이후에 여야 대표들과 다시 한번 어, 간담회를 요청을 했는데 어, 안타깝게도 야당 대표는 어, 응하지를 않았습니다. 그 오늘 브리핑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국회가 민생을 위해서 조금 더 전향적으로 어, 협치의 자세로 나와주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네.
한겨레 시영철입니다. 그 오늘 헤그세스 장관 예방 있었는데요. 그 비공개 대화에서 전작권 관련 내용이랄지 소개해 주실 내용 혹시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비공개와 관련해서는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두 장관의 발표 내용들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없으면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